나는 우결 아닌 진결을 하고 싶다. Yes or no. 난 모든 걸 다 걸고 남순이를 좋아한다.
예.
진짜 사랑하나요?
나한테 너무 떨려하니까 나도 약간 좀 조금 약간 뭔가 신경 쓰여. 억순인지 아닌지 오늘 결론 내겠습니다. 불렀습니다. 나는 억순인지 아닌지는 약간 좀, 아, 너가 너무 이렇게 나를 이렇게 그렇게 하니까 좀 뭐라 해야 되지?
네.
신경이 쓰이더라고 약간.
저 좋아해요.
응?
저 좋아해요.
억순인지 아닌지 바로 테스트할게요. 와, 나 진짜 인장들을 끝내네.
<laughs> 아니, 이거 병원에 있는 거 아니에요?
나, 나도 너가 억순이면은 나도 마음을 접을게.
네. 아, 잠깐만요.
담배 냄새 나.
그래?
이게 안 고장났어요.
피했어. 피했어!
나 안 뺐어.
아, 이렇게 피했잖아요.
여친 없어요. 근데 이게 진짜 아니 이거 된다니까 기계 이거 막 뛰면은 돼. 봐봐. 되잖아. 심장 터질 것 같고 얼굴 빨개지고 난 이래가지고 아 나 간만에 설렜는데
몰라, 저 부정맥 있나봐요. 아, 나 부정맥 있나봐. <laughs>
하도 아까 계속 아까 비방에서도 막 그런 못 쳐다보고 이러니까 나도 괜히 막 신경 쓰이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거 하자. 속마음 속마음 잔잔히 하자.
난 남순이와 남산을 까고 싶다. 나는 옆에 있는 인간이랑 키갈 쌉가능이다.
나는 지금부터 남순이가 우결하자고 하면 할 생각이다. 나는 우결 아닌 진결을 하고 싶다. Yes or no. 난 모든 걸 다 걸고 남순이를 좋아한다.
에이.
옆에 있는 놈 할 짓 없어서 부른 거 같다.
아이씨. 이 새끼들 이렇게 욕을 해!
아르, 씨엔씨, 에이엠 에드벌룬 열 개.
아, 진짜 솔직하게 했어요.
나는 얼빠다.
진짜 솔직하게.
호감 없고 오늘 할 거 없어서 불렀다.
<laughs>
난 또 속은 거 같다.
나는 방송에서 억순 연기하는 요는 봤어도 비방에서 하는 요는 처음이다.
아니, <laughs> 아닌데.
나는 옆에 애가 심장박동수가 안 올라서 자존심이 상했다.
태영이가 얼굴이 안 빨개져서 당황했다.
혹시나 조회수 터지면 진결도 가능하다. Come on. 진짜 사랑하나요? 이제 형의 자질을 보여줘.
닥쳐 이 개새끼. 너가 막 이렇게 되게 막 좋아해 주는 것 때문에 나도 막 없던 막 어, 신경이 쓰여 쓰인다 이 정도였어.
음, 근데 오늘 보니까 실망이에요?
어, 존나 족같이 실망이야. 내가 너한테 막 얼굴 처음부터 막 얼굴 시뻘개지고 말도 못하고 막 이랬어.
네.
막 갑자기 너가 막 어, 너, 너, 너도 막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야. 아닌가? 아, 나만 그래. 그래, 나만 그랬어. 맞아. 그게 맞아. 그게 맞다니까? 그게 맞다고. 그래. 삐졌어. 근데 어깨는 별로 안 좋아. 나도 약간 좀 속상해 지금.
왜요?
이렇게 감정을 이렇게 표출하는 사람이 있다고? 어, 되게 오랜만인데 이렇게 생각했는데.
아니, 저는 솔직하게 했는데 왜요?
나 진짜 오래간만에 누가 나한테 이렇게 설레어하는 거를 처음 느껴봤어. 막, 아, 미저리 같다. 씨발, 내가 왜 남공주라고 하는지 알겠다.
아니, 비방에서도 막 자기 가지고 놀지 말라고.
엔에스 연필님 별풍선 열 개. 태영아 자존심 상했냐.
존나 상했어요.
야, 저 새끼 왜 연애 못하는지 이제 잘 알겠지?
진짜. 아니, 뭐 나는 한마디 했는데 자기 혼자 막 여기까지 생각했다가 막 자기 혼자 또 갑자기 기분 다운됐다가 아기 같다, 아기.
선비코보이님 별풍선 열 개. 이렇게 된 거 연기지만 찐으로 가자.
진짜 막 으르르르 까꾸 이렇게 해야지 되는 것 같다. 시청자 형님들 진짜 무슨 마음인지 알 것 같아요.
차라리 꼬셔지고 버림 받는 게 낫지. 기분만 더럽지.
아니,
어어어어어어. 기분만 더럽다. 와, 진짜. 그렇게 설레하고 그렇게 수줍어하고 막 나는 진짜 한편의 씨에프 보는 줄 알았어.
그러니까 왜요?
형의 자질을 보여주고 혼내주자.
그 포인트가 뭐예요?
똑같아, 똑같을 줄 알았어.
방바람 손 열 개.
아, 똑같이
그래도 남순이가 좋냐?
어.
수주고 말 안 했으면 좋겠다? 아니,
말을 안 했으면 좋겠다. 똑같이 그럴 줄 알았지. 아까 빼빼로하고 나는 거기서 어, 민망하네 약간 이랬어. 어, 내가 도끼병이 생겼나 이 생각했다니까.
아니 근데 저도 연애를 잘하는 편은 아닌데 메이플로 사귀었어요.
어. 장비 있어 아직도?
네?
하, 날 위해 질러봐. 아니 날 위해 못 질러? 그거 한번.
사랑을 증명해줘야지 그게 사랑이라고 믿으세요?
당연한 거 아니야? 내가 그러면 여태
와, 나 미치겠네.
확인받고 싶어서 빼빼로 게임하고 심장박동 한 거지 뭘 그러면 왜 했겠어.
아, 증명, 증명순, 증명을 받고 싶...
아 얘들아 내가 이상한 거야?
내가 이상한 거야? 어, 선생님 한번 심장, 심장
원태씨, 원태씨.
날개를 좋아하고 닭다리 좋아하면은 한 마리 시켜. 머리 아프지?
아, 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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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아, 왜, 아, 왜 말을 하다
아, 아니 얘기하지 말자. 가, 가.
별풍선.
말아요?
말을 아까부터 했잖아. 아까부터. 나만 이상한 새끼 돼 있어. 안 맞, 안 맞긴 하다 씨발.
진짜 답답하다, 답답해, 진짜로. 아, 진짜.
진짜 안 맞긴 하다.
그냥 싫다고 해 비읍시오기압 키키키키.
<laughs> 이거 그러니까 이게 서로 이걸 내가 다 설명해야 되는 이 수, 이 수, 이게 너는 이거 생각하고 나는 이 정도 이런 거 생각하고.
<laughs>
하르마님 별풍선 스무 개.
그러면은, 고, 고분고분한 사람이 좋겠네?
나 남순이야.
어, 이걸 설명을 해줘야 된다니까 얘들아. 고분고분을 바라는 게 아니잖아.
히읗.
아, 나 미치겠네? 는 아니, 컨셉이 아니라고요.
컨셉 잡지 마.
진짜.
아니 안 주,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컨셉 알아서 증명 못하고 안 할 거면 그냥 하지 마.
아니, 컨셉이 아니야. 저는
그냥.
아니, 그 막 제가 첫 방송 때 말도 못하고 얼굴 빨개져가지고 했는데 제가 지금 오늘 와서 그렇게 똑같이 하면 저도 나름의 농, 용기를 내서 이제 적극적으로 하는 건데 그게 뭐
아이고 말은 천상유수다. 아까 처음에 이렇게 얘기했으면은 얼마나 좋아.
어, 어, 눈도 못 마주치고 했으면은 얼마나 어,
이제 와서 머리가 돌아가나 보네. 약간 계산이.
뭐를 내가 계속 아까부터 말했잖아요.
안아주려고 하는 사람한테 저가 먼저 이렇게 했어요.
아유, 아, 안아줄게요.
맞잖아 얘들아. 내 편 좀 들어봐 씨발. 내가 먼저 했는데 내가 이지랄 했잖아. 근데 나 기분이 나빴어. 근데 얘가 지도 한번 튕기고 이지랄 하는 거야. 기분 내가 나쁘지.
아, 갈래?
어저.
아, 갈라고 했어요.
안녕.